안녕하세요, ericbang입니다. 자, 오늘도 아무말 드라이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은 뭐 12시쯤 됐는데요. 배도 고프고 출출하고 그래서 또 맛있는 걸 한번 사러 가고 있습니다. 맛있는 걸 뭘 살지. 제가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clears throat> 무슨 파이어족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조기 은퇴를 하는 사람들인데 미국에서부터 시작됐나 봐요. 그래서 빠르면 30대 아니면 40대, 50이 되기 전에 은퇴를 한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은퇴라고 하면은 60이 넘어서 은퇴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뭐 이제 <clears throat> 은퇴할 조건이 돼야 하는 거지만 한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 파이어족은 조기 은퇴를 하는, 그러니까 미리미리 젊었을 때 돈을 좀 아끼고, 보통 젊었을 때 돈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제 아예 계획을 젊었을 때부터 돈을 아껴서 한 40대 중반이나 40대에 은퇴를 하는 걸 목표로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그 기사에 나온 거 보면은 한 10억에서 20억 정도의 자산을 젊었을 때 모아서 빠르게 은퇴를 하는 거죠. 뭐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보기 나왔는데, 그게 이제 쉬울까 과연 현실에서는 어떨까 생각해 보면, 일단은 결혼을 안 했다. 결혼을 안 한 경우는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혼자 사는 거고, 혼자 사는데 뭐 그렇게 큰 돈이 들 것 같지는 않고, 진짜 뭐 돈을 좀 잘 벌었다면 남자로 치면 한 28살부터 <clears throat> 만약에 뭐 대기업을 갔다고 쳐요. 대기업을 가서 28이니까 20년 동안 열심히 돈을 벌었다고 하면 어느 정도 벌겠습니까? 20년이니까 연봉을 뭐 한 평균 1억 정도로 계산하면 20억 정도 되잖아요. 그죠? 거기서 자기가 이제 뭐 생활해야 되니까 그런 거를 최소한으로 줄인다는 거예요. 그 20년 동안은 참 우울할 것 같긴 한데, 하여튼 뭐 계산상 20억에서 한 3분의 1은 뭐 이제 쓰고 나머지 3분의 1을 저축한다. 그럼 얼마입니까? 한 14억 정도 되나요? 거기서 뭐 여기저기 이자까지 한다까지 치면은 15억 정도는 모을 수 있겠네요. 15억 정도면은 이제 은퇴를 한다는 거죠. 48살에. 근데 <clears throat> 만약에 결혼을 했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게 15억을 모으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거의 뭐 불가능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그래가지고 만약에 결혼을 하고 아이가 한 명 있다고 쳐도 이게 드는 비용이 일단 뭐 혼자 살 때하고는 장난이 아니죠. 그리고 이제 또 아이가 있으면 어떤 점이 있냐면, 집이 그 아이 학교 때문에 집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만약 학교가 어디 만약에 들어가고 하면은 학교 한번 들어간 지역에 계속 살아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또 원치 않는 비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이가 있으면 아이 12년 동안은 어떻게든 아이에 맞춰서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맞벌이를 하면 좀 낫겠죠. 맞벌이 아까 맞벌이라고 쳐도 근데 이제 남자가 버는 거하고 이제 아이 키우는 여자가 버는 거하고는 아직까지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 뭐 그렇게 따져서 한 아까는 20억이었잖아요. 20년 동안 버는 비용이 이제 맞벌이를 하더라도 한 30억 정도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비용이 이제 많이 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생활비의 반을 저축한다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죠? 아니, 3분의 2, 3분의 2가 빠지는 거죠. 그러면은 3분의 2는 생활비 쓰고 나머지 3분의 1이 남는 거죠. 그러니까 30억, 둘이 번다고 했을 때 30억이니까 한 10억 정도가 남는 거예요. 은퇴, 조기 은퇴를 했을 때. 10억이면, 근데 아까는 15억에 혼자였죠. 근데 지금은 10억에 둘이고 또 아이도 있으니까 셋이게 되기 때문에 이게 뭐 거의 뭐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조기 은퇴는 이게 진짜 꿈이 아닌가. 네. 꿈이 아닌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기사는 아주 그냥 단순하게 써놨는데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도 근데 이제 혼자 살다 보면 또 이런 단점, 혼자 뭐 대기업을 20년 다닌다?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혼자서도 뭐 잘 사시는 분도 있지만 이게 가정이 있으면 그 가정에 대한 책임감으로도 열심히 회사를 다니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보통 뭐 사표 딱 내려다가 처자식 생각에 딱 <laughs> 회사 생활이 뭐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그냥 뭐 고난의 연속이죠. 그런데 뭐 혼자 있다, 자유롭다, 돈도 좀 한 몇 억 모아놨다 그러면은 바로 사업 던지고 나오죠. 그럴 가능성이 많다. 근데 이제 이게 참 아이러니예요. 가정이 있으면 돈을 못 모으지만 그래도 회사는 열심히 다닐 수 있고 그나마 책임감으로. 근데 이제 혼자 있으면 이게 이제 나태해지는 거죠. 나태해지면서 이 회사 이거 뭐하러 다냐, 사표를 그냥 바로 그냥 부장한테 던지고 나오는 거죠. 멋있다. 그래서 그러면 또 돈이 못 모으고. 그래서 결국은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렇게 뭐 파이어 은퇴, 파이어족이라고 이렇게 은퇴를 얘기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 불가능할 경우가 많다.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은 극소수 있을 것 같아요. 젊었을 때 돈을 좀 왕창 그나마 좀 단시간 내에 벌었던 분들은 가능하겠지만 이렇게 뭐 20년 동안 그거를 계획해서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이 기간의 무서움, 시간의 무서움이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보험 같은 거잖아요. 저는 이제 보험을 안 드는 편인데, 이제 뭐 보험을 많이 드시는데 이제 뭐 20년 해가지고 뭐 저축성 보험도 있잖아요. 뭐 20년을 딱 채우면은 원금이랑 뭐 이자까지 돌려준다.
근데 20년을 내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거의 뭐 중간에 해지하고. 근데 중간에 해지하면 이제 수수료가 붙어가지고 거의 뭐 원금 회복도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20년을 꾸준히 이렇게 돈을 낸다는 것 자체가 확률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이게 뭐 계산한 게 있는데 하여튼 한 자리 한 자리 확률이었어요. 네. 그러니까는 뭐 90 몇 퍼센트는 거의 중간에 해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손해를 보는 거고, 그 손해는 보험사가 이익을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기적으로 어떤 계획을 한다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이렇게 급변하는 사회에서는 더더욱 어렵겠죠. 그래서 진짜 뭐 옛날에 막 그 교육보험이라고 있었어요. 지금 말고 막 40년 전? 30년 전? 저는 잘 모르는데 하여튼 그런 거 드신 분 얘기 들어보면 그거 교육보험 들면은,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들은 거죠. 국민학교 때부터 들면은 대학 때 입학금 정도 나온다고 들었는데 물가가 확 오르고 <laughs> 등록금이 확 오르니까 애들 용돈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조기 은퇴 계획을 세우신 분들은 일단은 엄청 아껴야 됩니다. 그죠? 자, 혼자 사시는 분들 예를 들면 자기의 소득의 3분의 1만 쓰고 3분의 2는 저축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 하루 이틀이지 그거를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봐요. 자기가 뭐 한 300 버는데 100만 원만 쓴다. 그거 가능할까요? 와, 요즘같이 뭐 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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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세상에, 그러니까는 이거는 진짜 그 소수. 젊었을 때 그냥 돈을 왕창 벌었다. 아니면 어느 순간 뭐 왕창 벌었다. 그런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밖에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은퇴라는 게 쉽지가 않다. 그래서 요즘은 또 만약에 뭐 50살 이전에 은퇴하는 게 파이어족이라는데 50살에 은퇴를 했다고 하더라도 요즘 뭐 수명이 길어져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그 돈으로 뭐 은퇴자금 마련해서 한다고 하지만 그거 20년 안에 다 써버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럼 50에 은퇴해서 20년 안에 그 돈 다 쓰면 70이잖아요? 근데 70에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
막 90까지 산단 말이에요. 그럼 70부터 90까지의 그 20년 동안은 정말 비참한 삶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세상에. 뭐 부동산에 넣어놓고 그 돈을 월세를 받는다고 했는데 월세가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부동산이 뭐 폭락이 하지 않겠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강남 대로변에도 막 텅텅 비잖아요. 뭐 그 정도 부자들은 뭐 걱정할 거 없겠지만 자기 그냥 조그만 상가가 월세가 막 몇 년 동안 안 나와가지고 처분하고 이러면서 점점 자산이 줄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그 파이어족은 좀 요즘 시대는 안 맞을 것 같고 최대한 자기 일을 뭐 적은 소득이라도 최대한 나이 먹어서까지도 벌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젊었을 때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저도 뭐 제 맨날 하는 얘기로는 저는 뭐 80까지 코딩을 하는 개발자가 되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뭐 60살에 뭐 60살이 넘더라도 조금이라도 소득을 낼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계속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러니까 이게 평생 교육이라는 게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네. 평생 교육해서 계속 시대를 발맞춰서 가면서 조금이라도 소득을 내지 않으면은 살기 힘든 시대가 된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뭐 파이어족 기사가 나서 그 얘기를 좀 해봤는데, 네. 조기 은퇴가 말처럼 그렇게 쉽진 않고 그것보다는 좀 이렇게 장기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일을 고민을 계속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아무말 드라이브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봬요.